피부질환으로 가려우셔서 잠을 못 주무시거나 무슨 방법을 써도 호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십시오. 제대로 하셔도 대부분의 피부질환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부질환으로 피부가 가려워서 잠을 못 주무시거나 치료가 도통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봤는데요. 피부질환을 개선하는 핵심부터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피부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십일 년 동안 아토피, 건선, 화폐상습진, 한포진, 지루성 두피염, 사마귀 등 많은 피부질환을 치료해 드렸었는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사실 핵심은 하나입니다. 바로 몸에 들어온 음식물의 조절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몸에 들어오는 음식이 대사되는 과정 중 영양분은 몸의 일부가 되고 노폐물은 대변, 소변, 땀으로 체외로 배출이 됩니다. 그런데 음식 중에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식품, 유제품 등을 많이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이 해독하고 배출해낼 수 있는 양 이상의 노폐물이 우리 몸에 서서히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몸속에서 처리되지 못하고 피부로 빠져나오는 것이죠. 이것이 다양한 피부병을 일으키는 핵심 원인입니다. 따라서 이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선은 더 이상의 노폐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환자분께서는 음식을 꼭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대표적인 여섯 가지 금해야 될 음식이 인스턴트 식품, 육류, 유제품, 청량음료, 담배, 술입니다. 또 권장하는 세 가지 음식이 야채, 견과류, 통곡물입니다. 이 음식들이 조절된 이후에는 한약과 침, 약침이 몸의 피부 회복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는데요. 한의학은 전신의 밸런스를 잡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몸의 밸런스가 잡히며 노폐물도 배출되고 피부도 재생되고 염증도 사라지며 피부질환도 낫습니다. 아마 피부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지금 말씀드리는 분의 사례와 비슷하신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이번에 말씀드릴 분은 육십 대 A씨로 처음 내원하셨을 때는 피부가 이런 상태셨습니다. 처음 증상이 생겼을 때는 그저 검버섯인 줄 알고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반점이 생기고 사라지고를 반복하다가 점점 가려움이 심해지고 팔과 다리 쪽으로 붉은 반점이 두드러지게 생기셨다고 합니다. 놀란 마음에 피부과에 내원하셨는데요. 피부과에서 처방해드린 연고로도 호전이 되지 않아서 답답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큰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두 번이나 진행하셨는데요. 검사 이후에 환자분은 낙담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피부질환은 잘 낫지 않고 점점 더 관리하기가 어려워져서 한의학적으로는 답이 있지 않을까 해서 한의원 치료를 알아보시던 찰나에 저희 한의원에 내원해 주셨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피부의 병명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몸을 정상화시키는 것입니다. 피부에 왜 문제가 생겼을까요? 몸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피부로 드러난 것이죠. 따라서 몸을 바로잡으면 피부에 올라온 문제가 아토피이든 건선이든 그리고 한공각화증이든 치료할 수 있습니다. 피부과에서 진단받은 A씨의 진단명은 한공각화증이었는데요. 저는 병명에 국한되지 않고 한의학적으로 원인을 찾는 데 집중했습니다. 우선은 혀의 상태를 자세히 살펴보는 설진을 진행했는데요. 이때 혀의 상태는 분홍색이고 백태는 적당히 있었습니다. 혀가 분홍색을 띠며 백태가 적당히 있다는 것은 몸이 차거나 보통의 체온이면서 몸에 노폐물이 적당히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맥을 짚어드렸습니다. 맥은 느리고 긴장되고 또 끈적끈적했습니다. 이는 몸이 매우 차고 어혈이 많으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장육부 각 부위를 살펴본 결과 폐와 간에 특히 어혈이 많았고요. 심장과 위장, 대장, 소장, 신장, 방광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보통 피부 질환으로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의 상태를 살펴보면 몸이 뜨겁고 독소가 많이 쌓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환자분께서는 열독이 많으시기보다는 몸이 오히려 찬 소음인이셨습니다. 몸에 순환이 안되며 맑지 못한 피인 어혈이 쌓이고 이로 인해 피부에 땅구멍의 혈류순환이 잘 안되면서 땅구멍의 각화, 즉 한공각화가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몸속의 순환이 원활해지도록 하여 노폐물을 배출해드리고 피를 맑게 해드리면 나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환자분의 치료의 핵심은 어혈의 제거, 기혈의 보충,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로써 피부로의 혈류순환이 원활해지고 회복 속도를 높이면 각화되었던 땀구멍도 저절로 풀리는 것이었습니다. 단, 각화되었던 땀구멍이 풀리면서 가려울 수 있다고 처음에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께서는 우선 식이조절을 철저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환자분께 인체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어혈이 잘 배출되도록 해드리고 약해진 장부의 기능을 보강해드릴 수 있는 한약을 처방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기혈순환을 돕기 위해 주요 경혈에 침을 놔드렸습니다. 소음인에게 잘 맞고 기혈을 보강해 줄 수 있는 산삼약침과 당귀약침을 환부와 오장육부에 놔드리고요. 심장과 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비정격이라는 사암침을 놔드렸습니다. 그리고 가려울 때 바르시도록 자운고라는 혈액을 보강해드리고 염증을 식혀드리는 연고를 처방해드렸습니다. 환자분께서 일주일 후에 다시 내원해 주셨을 때는 한약을 드시고 침을 맞으셨음에도 오히려 환부가 가려움증이 더 심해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앞서 초진 시 미리 당부드렸듯이 이것은 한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낫는 과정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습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할 때 인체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드리는데요. 이때 노폐물이 피부 쪽으로 배출되면서 또 땀구멍의 각화가 풀리면서 가려움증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한공각화증은 딱딱하게 굳은 땀구멍을 한약의 힘으로 풀어드리다 보니 환자분께서 더 심하게 가려움을 느끼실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그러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고 꾸준히 한약을 드시고 침을 맞으실 것을, 그리고 자운고를 바르실 것을 권해드렸습니다. 다행히도 환자분께서 말씀드린 부분을 잘 지켜주셔서 일주일 후에는 상체와 하체 모두 증상이 많이 완화되고 가려움도 많이 나아지셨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약을 지으시러 다시 내원하셨는데요. 이때 환자분께서는 매우 졸리고 잠이 잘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환자분께 드린 한약에는 잠이 잘 오게 하는 한약은 안 들어있고 기혈을 몸에 맞게 보강해드리는 한약만 들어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이 바로잡히며 긴장이 풀리고 근육이 이완되며 잠을 잘 주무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가려움으로 인해 잠을 못 주무셨는데 가려움이 나아지며 부족했던 잠이 쏟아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에는 환자분께서 사정이 생기셔서 직접 내원을 하지는 못하셨지만 아래와 같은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가려움은 거의 사라지고 한공각화증의 오돌토돌한 부분이 많이 깔아앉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즉, 환자분의 몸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면서 자연스레 피부질환도 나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의학에서 바라보는 피부질환의 치료와 구체적인 환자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비단 이분처럼 한공각화증뿐만 아니라 아토피나 건선, 지루성 피부염 등 모든 피부질환의 경과가 이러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내원해 주신다면 낫는 방법으로 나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